안녕하세요, 곰Hour입니다. 어, 요즘 제 주변에 보면 실업급여를 타려고 알아보거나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실업급여를 알아보기 위해서 고용복지센터에 전화를 하려면 전화 연결이 잘 안 되시지 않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실업급여에 관련된 모든 궁금증이 해결이 되실 거예요. 그럼 함께 알아보시죠. 고고싱! 보고에 앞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세계 경제의 어려움 속에 어, 많은 기업들의 위기 대처의 수가, 수단으로 인원 감축 등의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퇴사 및 무급휴직 등 나의 상황을 직시하고 현명하게 대응함으로써 인생 대전환의 기회로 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고를 드립니다. 퇴사의 종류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권고사직과 자발적 사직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권고사직이에요. 그리고 권고사직은 뭐 희망퇴직이나 명예퇴직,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회사에서 좀 나가달라고 해서 나간 그런 사직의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회사에서의 프로세스는 뭐 대부분의 회사들이 비슷할 거예요. 팀장이나 임원한테 가서 나 퇴사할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면담을 하고 희망퇴직 신청서를 제출하고, 희망퇴직 신청서는 이렇게 생겼어요. 희망퇴직 신청서 인적사항 적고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희망퇴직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했네요. 그리고 그 희망퇴직 신청서를 제출하면 인사팀에서 결재를 하고, 인사팀에서 결재가 필요한 이유는 다 내보내는 게 아니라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술 보안 때문에 오엘이디와 직접 관련이 있는 사람들은 이번에 저, 제가 할 때 희망퇴직 할 수 없게 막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운이 좋게 어, 십이월 칠일인가? 그때부터 회사에 안 나와도 된다, 휴가랑 관계없이 나오지 말아라고 해서 십이월 칠일 정도에 회사를 나오게 됐고, 나오기 전에 이제 노트북, 제가 쓰던 노트북이랑 모니터를 반납을 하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 날 십이월 칠일 날 오전까지만 일하고 점심시간에 인사하고 나왔거든요. 고객안내센터에 아이디 카드를 반납하고 이제 빠이빠이를 했죠. 퇴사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기 전까지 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가족과의 많은 대화. 저는 와이프랑 진짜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나의 미래, 우리 가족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고, 우리가 돈을 얼만큼 벌어야 된다, 뭐 이런, 이런 거보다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가장이니까 되게 쫄리잖아요. 회사를 십육 년 회사를 다녔는데 회사를 나간다는 게 되게 쫄려요. 그래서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할 때 주는 위로금이랑 퇴직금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되게 많이 했고, 고정지출이 이만큼 되는 거를 쫙 나래비를 했더니 한 이 정도, 이백육십만 원 정도 고정지출이 있었고, 그 다음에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실업급여밖에 없으니까 실업급여만 이렇게 했고요. 실업급여 백팔십사만 팔천 원을 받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라고 하는 건 뒤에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렇게 했을 때 매달 적자예요. 저는 아파트 대출 이자가 원금이랑 이자를 같이 상환하는 금융상품이어가지고 지출이 되게 컸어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가 됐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위로금이랑 퇴직금을 지키고 싶었어요. 리스크를 안고 가지 않는 전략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대출을 상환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 고정지출 백오십만 원에 실업급여 백팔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남는 생활이 가능할 정도의 수준으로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퇴사를 시뮬레이션 해보고 결정을 했죠. 그러면 이제 퇴사를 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실업급여예요. 실업급여 중에서도 구직급여. 그래서 실업급여 중에 우리가 지원받을 수 있는 건 구직급여다. 구직급여는 얼마를 어떻게 얼마 동안 받느냐, 얼마의 금액을 얼마의 기간으로 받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세 미만에 십 년 이상 일했으니까 이백사십 일 동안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얼마를 받을지는 실업급여 계산기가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있으니까요. 그 빈칸을 채워보면 얼마가 나올지 보이거든요. 여기 위에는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는 돈이 좀 궁금하잖아요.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저는 지금 백팔십사만 팔천 원을 받고 있어요. 이십팔 일, 그러니까 사 주 동안. 하루 기준의 하한은 육만 백이십 원이고 상한은 육만 육천 원인데, 이 금액이 실업급여 계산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얼마냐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거는 사 주씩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이 아니라 사 주씩 계산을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짜투리까지 다 해가지고 이백사십 일 동안 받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육만 육천 원을 이십, 이십팔 일 동안 받는 거니까 백팔십사만 팔천 원을 이제 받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이백사십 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백사십 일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백이십 일 이상 남은 상태에서 이직이 됐다라고 하면 그 백이십 일에 해당하는 실업급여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내가 이직을 하고 난 일 년 후에 지급을 해주거든요. 그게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저, 저의 경우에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꽤 큰 금액이니까 내가 이직을 계획하고 계신 분, 이직을 하고 나서 희망퇴직을 하실 분들은 실업급여를 조금이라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회사를 옮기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실업인정 방법은 이건 뭐냐면, 우리가 사 주마다 한 번씩 실업급여를 신청한다고 하는데, 실업급여를 신청한다는 게 이제 실업 인정을 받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잘 뽑지 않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실업 인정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워크넷에서 성인 적성검사라고 있어요. 실업 인정 신청을 할 때 거기에 유첨으로 그때 넣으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실업 인정 신청 카테고리 안에 유튜브 취업 특강이 있어요. 유튜브 취업 특강을 들어도 실업 인정으로 받을 수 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실업 인정 횟수가 처음 오십 퍼센트는 일 회, 나머지 뒤에 오십 퍼센트는 이 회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전 회차 모두 구직은 일 회만 실업 인정을 해도 되기 때문에 이제 적성검사랑 유튜브 특강만 들어도 실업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라고 하면, 우리가 마음대로 오프라인으로 다녀도 되던 요 시기에는 워크넷이라는 사이트에서 구직 등록을 하고, 그리고 나서 내 주소지 관할에 고용복지 플러스센터에 방문을 해서 수급자격 신청 교육을 받고, 그리고 나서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하면 수급자격 인정 신청이 되는 거거든요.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한 다음에 구직 신청을 처음에 했죠. 구직 신청서는 처음부터 해도 되고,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를 제출할 때 구직 신청서를 같이 제출하셔도 돼요. 그러면 실업급여 수급자 일 차 출석일 안내라는 걸 줘요. 그러면 이거를 내고 이 주 후에 이제 실업급여 수급자 일 차 출석일이 되는 건데, 지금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실업급여 수급자 일 차 출석일날 집체교육을 안 하고 인터넷으로 하는 걸로 좀 바뀌었습니다. 구직 등록은 수급자격 인정 신청일 날 같이 제출해도 되고요. 어차피 수급자격 인정 신청을 하러 한 번은 가야 돼요. 오프라인으로 한 번은 가야 되니까 수급자격 인정 신청일 날 구직 등록을 같이 해도 되고, 아니면 신청을 하고 나서 집에 와서 워크넷에 들어가서 구직, 구직 등록을 하셔도 돼요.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고, 중요한 게 수급자격 인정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수급자격 신청 교육을 미리 받아야 돼요. 그리고는 온오프라인으로 다 가능한 거고, 어, 집에 컴퓨터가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그냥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교육 받으셔도 되고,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이 교육의 유효기간은 이 주 동안, 수급자격 신청일 기준에 이 주 전에 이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요. 수급자격 인정 신청을 할, 하기 전에 코로나 십구이니까 이걸 좀 먼저 확인을 하면 좋을 게, 이전 직장에서 나에 대한 이직 확인서를 고용센터에 제출했는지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전 직장의 인사부서에 확인을 해도 되고 아니면 고용복지센터에 확인을 해도 되는데, 고용복지센터에다 확인을 하면 전화 통화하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이전 직장에 인사 관련 부서에 전화를 해서 이직 확인서를 제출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수급자격 인정 신청하러 가는 날은 어떻게 되냐? 수급 인정 신청을 내가 하잖아요, 그날. 그 요일. 그럼 그 요일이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요일이 되는 거예요. 그날 기준으로 뭐 사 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복지센터가 가장 바쁜 월요일이나 금요일은 피하시고요. 화수목 중에 가는 게 좋고, 내가 쉽게 시간을 낼 수 있는 요일날 수급자격 인정 신청을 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수급자격 인정 신청 요일을 선, 선정을 할 때 신중하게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주 후에 실업급여 수급자 일 차 출석을 하세요라고 안내 종이를 주고요. 이제 이날부터 내일배움 카드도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내일배움 카드는 온라인, 오프라인 다 신청을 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신청할 경우도 그렇고 오프라인 신청을 할 경우도 그렇고, 내가 어느 교육 과정을 들을 건지를 정해놔야 돼요. 그래야 내일배움 카드가 나오니까 뭘 배울지에 대해서 먼저 선정을 하시는 게 좋고, 실업급여 수급자 일 차 출석일 날 교육을 받거든요. 취업, 취업 희망 카드를 가지고 이제 교육을 받는데, 취업 희망 카드 안에 이제 실업급여를 어떻게 신청하고 이런 게 나와요. 취업 희망 카드가 이렇게 생겼어요. 겉표지는 이렇고, 고용보험 수급 자격증, 이게 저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수급 신청일이 이제 일 차로 이날, 이 차, 삼 차, 사 차, 요날 이제 수급 신청을 해라라는 거고요. 중요한 게 요거예요, 요거. 온라인으로 신청을 할 때 영 시부터 십오 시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요날만, 요날만 가능하거든요. 수급 신청일 날짜를 까먹지 않도록 이런 거 미리 잘 따져놔야 되고요. 어, 근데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고용복지 플러스센터에서 실업 인정 신청을 하세요라고 미리 문자로 알려줘요. 그러니까 그 날짜를 막 외우고 이럴 필요는 없고 뭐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실업급여 신청은 온라인으로 할 때는 이제 컴퓨터로도 되고 모바일로도 되니까요. 고용보험 어플리케이션을 받아놓고 컴퓨터로 작업을 해서 관련된 자료를 올려놓은 다음에 모바일로 그냥 제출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업급여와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들께 실업급여와 관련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더운 여름 건강에 유념하시고 다음 보고서까지 건강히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화이, 화이팅 하시고요. 안녕.